내 이름은 김크림, 목수다. 지금은 비록 이 싸구려 도끼로 나무를 베지만 언젠가는 저기 있는 전설의 나무를 베어서 최고의 목수가 되고 말겠어.
야, 김크림, 빨리 나무 안 베와? 장작 없다고.
어, 얼른 다녀올게.
도끼 안 가져가?
어휴, 내 정신 좀 봐. 다녀올게. 에휴, 내 신세야. 얼른 장작이나 베야지.
Nope, nope, nope.
으아, 도끼는 또 왜 이렇게 안 돼? 어, 뭐야? 무슨 일이야, 너구라?
사냥꾼이 쫓아와요. 도와주세요.
얼른 이 뒤로 숨으렴.
감사합니다. 저기요. 혹시 여기로 너구리 한 마리 안 왔나요?
아, 아, 그, 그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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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가서 갔어요.
아니, 말을 왜 저렇게 더듬어? 그래요? 근데 말을 왜 이렇게 더듬으시죠? 혹시 거짓말이라도 하시는...
그, 그럴 리가요. 이, 이 도끼가 너무 말을 안 들어서 화가 나서 그렇습니다. 이 쓸모없는 내 도끼.
아, 안 좋아 보이긴 하네요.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네, 꼭 잡으세요.
감사합니다. 그런데 저 숨겨주시다가 망가져버려서 어떡하죠?
아하, 괜찮습니다. 괜찮지 않아. 사냥꾼이 다시 올지도 모르니까 얼른 도망가세요.
이 은혜는 잊지 않을게요. 감사합니다.
꼭 살아남으세요. 아, 이제 어떡하지? 그나마 있던 도끼까지 망가졌네. 이제 레오한테 죽었다.
역시 도와줘야겠어.
안녕하세요. 쓰리디펜 장인 산냥고입니다. 오늘은 귀여운 너구리 한 마리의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
저를 구해주신 목수님을 위한 도끼를 만들어주세요.
도끼라. 여기 이렇게 평범한 도끼를 가져다줘도 되겠지만 저 산냥고에게 평범함이란 있을 수가 없죠. 이 평범하기 짝이 없는 도끼를 무엇이든 벨 수 있을 것 같은 천사 모양의 도끼로 만들어서 가져다줘 보겠습니다.
레오가 안 나오잖아.
됐지?
이제 잘 보이네.
아, 참고로 이 도끼는 우리 숲꼬마에 나오는 전설 아이템 모양이랍니다. 귀여운 칠냥이들을 육성하고 친구들과 함께 레이드도 즐길 수 있는
숲속 고양이 마을.
영상 속 나만의 최애 고양이를 최강 고양이로 만들어 보자고요. 지금 바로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. 큼, 그럼 본격적으로 도끼를 만들어 볼까요?
잘 부탁해.
천사곡괭이 제작대처럼 이번에도 재물, 뼈대로 쓰일 물건이 필요하기 때문에 쪼랩들만 들고 다닐 것 같은 이 기본 도끼를 희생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니.
이 기본 도끼는 도안과 달리 봉대가 더 길고 도끼 날이 퍼져 있기 때문에 천사 도끼의 크기에 맞게 손봐주도록 하겠습니다. 울트라 캡숑 초음파 커팅기를 이용하여 긴 봉대부터 잘라줄게요. 초집중 모드 상태로 도끼 날도 잘라줍니다. 자른 부분을 떼어내주면 어? 뭐야? 속이 왜 이렇게 텅텅 비었어?
메, Made in China.
안돼! 거기까지! 대륙에서 건너온 도끼를 얼른 made in 산냥고로 만들어줍시다. 먼저 벌어져 있는 입구를 순간 접착제로 붙여서 이렇게 날처럼 만들어준 후 도끼 위에 필라멘트를 싸주시면 붙지 않습니다.
아, 하지 말까? 는 농담입니다. 필라멘트는 플라스틱에 잘 붙지 않기 때문에 붙인다는 느낌보다는 감싼다는 느낌으로 삥 둘러서 도끼를 감싸주면 필라멘트가 붙을 지지대가 만들어집니다. 이제 도안을 따라서 필라멘트를 싸주면 아주 잘 붙는답니다. 그 다음은 개미 한 마리도 빠져나가지 못할 정도로 면을 채워주면 됩니다. 천사곡괭이에 이어 천사도끼까지, 이러다가 숲속 고양이 마을 무기 컬렉션을 다 만드는 건 아닐련지.
오, 가능?
하하, 면이 거의 다 채워졌네요. 이제 인두기 작업을 해볼까요?
저기요.
도끼날의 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인두기질을 하는 맛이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.
저, 저기.
반면에 사포질은 언제나 인내의 시간입니다.
으아! 이건 사포 아니잖아요.
하하, 어떻게 또 아셨네요. 그나저나 사냥꾼 피해서 도망간다던 너구리는 집에 잘 갔으려나?
컴백홈!
자신 때문에 도끼가 망가졌다고 이렇게 의뢰까지 해주다니.
혹시 날개 없는 천사 너구리인 걸까요?
어, 근데 필라멘트 가루가 날리는 게 마치 눈이 내리는 것 같네요.
요즘 눈이 많이 오던데 완전한 겨울이 찾아왔다는 뜻이겠죠? 그렇다는 건 곧 새해가 밝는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준비한 이천이십삼 년 시즌 그리팅 세트! 새해를 준비할 수 있는 아주 알찬 구성! 다이어리로 새해 계획도 세우고 달력에 친구들의 약속과 생일도 체크하고 체크리스트 메모지에 매일 할 일까지 적어두면 아주 알찬 이천이십삼 년이 될 수 있다고요. 게다가 귀여운 칠냥이 카드까지! 얼른 하단에 링크 클릭하고 사러 가자! 한정 수량이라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.
도끼의 날을 완성했다면 주먹도끼로 쓸 수는 없으니 손잡이도 있어야겠죠? 직접 대보면서 사이즈를 맞춰줍니다. 심심하지 않게 장식까지 만들어준 후 인두기질을 해주면 되는데, 이거 생긴 게 꼭 통크 같지 않나요?
원크요? 통크? 같다던데. 그게 뭔데? 몰라.
아니, 통크 몰라요? 통크? 안에 초콜릿 들어있는
어디서 딱딱거리는 소리가 들리네.
성크를 매끄럽게 다듬으셨다면 도끼에 부착시켜주면 되는데, 도끼 날에서도 보셨다시피 플라스틱 재질 위에 필라멘트를 그냥 쏘면 잘 붙지 않기 때문에 먼저 이 송곳으로 손잡이를 부착할 부분에 구멍을 뚫어줍니다. 바로 요렇게요. 그리고 구멍 안으로 필라멘트를 쏜 후에 그대로 만들어준 손잡이와 붙여서 연결해주면 단단하게 고정된답니다. 필라멘트끼리 잘 붙는 특성을 이용한 거죠. 다음으로 탁구공 같이 생긴 동그란 장식도 붙여주고 천사 스킨의 상징인 날개도 필라멘트를 싸서 위치를 잡아준 후 부착해줍니다. 근데 이거 생긴 게 꼭 카드캡터 체리의 요술봉 같네요. 아, 이것도 모르시나?
체리는 알죠.
아, 그럼 혹시 체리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뭔지 아시나요?
설마.
깨찌미 깨찌요 깨찌미. 흠, 체리의 마법봉같이 생겨서 그런지 마치 마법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얍! 역시 마법을 쓰니까 나머지 날개도 생겼어요. 이제 서페이서를 뿌리러 가볼까요? 오늘도 훔쳐온 우유의 장난감으로 도끼를 세워서 시원하게 뿌려줍니다. 반대편도 뿌려주시고 잘 닿지 않는 밑도 꼼꼼히 뿌려줍니다. 다 뿌렸을 때 눈의 색과 같다면 잘 뿌렸다는 뜻이랍니다. 눈처럼 하얘진 도끼에 색을 입혀줘 볼까요? 작업이 막바지에 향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저는 채색할 때가 가장 좋더라고요. 다음은 동그란 장식을, 그 다음은 도끼의 날을 황금으로 만들어줍니다.
곡괭이 제작을 할 때 사용했던 고급스러운 천도 붙여주고
마지막으로 블링 블링 보석을 붙여주면 짜잔! 구십구 강화된 천사도끼 완성이요. 무엇이든 벨 수 있을 것 같은 이 느낌.
그럼 구박받고 있을 목수에게 가져다줘 볼까요?
세계 최강 목수 나가신다.
김크림! 아니 멀쩡한 도끼는 또 왜 부셨냐고! 이제 우린 뭐 해먹고 살아?
그, 그게 지나가는 너구리를 도와주다가
그놈의 너구리! 우린 누가 도와? 누가?
어떻게든 도끼 구해볼게. 어, 뭐야? 저건 도끼인가?
부디 마음에 드시길 잘 사용해주세요! 엥 뭐야? 도끼 있네?
어, 어, 내가 어떻게든 구해본다고 했잖아.
그럼 빨리 장작!
네. 음, 일단 가져는 왔다만 잘 되려나? 일단 해보지 뭐. 뭐야 이거? 원래 부셔져 있던 건가? 아, 다시! 아니 이게 무슨... 너무 센 거 아니야? 잠깐! 이거라면 저 전설의 나무 가능할지도? 도전! 아무도 못 뺀 전설의 나무. 이 도끼라면 혹시...
무슨 일이에요?
전설의 나무에 도전한대요.
네, 아무도 못 뺀 거잖아요.
그니까요. 큰일 나면 어떡하려고.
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니 모두가 날 지켜보고 있어. 왠지 뺄 수 있을 것만 같아. 다들 지켜봐줘요. 레오야, 호강시켜줄게. 이야!
나무가
잘렸어.
됐다! 그렇다면 이제 내가 세계 최강의 응?
김크림! 여기서 뭐해? 장작은 다 팬 거야?
어, 어, 레오야, 이것 봐. 내가 전설의 나무를 뱄어.
오, 진짜? 그래서 장작은 어딨어?
아, 자, 장작? 그건 이제부터 베야 하는.
빨리 장작!
네, 알겠습니다.
아무리 세계 최강의 목수라도.
와이프는 어쩔 수 없구나.
이것도 똑같은 나무구만 뭘. 아, 거기 너 영상 다 봤으면 너도 장작 패와! 아, 물론 숲꼬마에서.